안녕하세요 여러분, 앤쌤입니다. 수능특강 영어영역 5강 주제 파악 마지막 문제 4번 해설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까요. 많이들 부탁드릴게요. 시작하겠습니다. 4번 같은 경우에는 본문이 너무 길어서 제가 두 개로 나눠놨어요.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문장은 Science and Art Collaboration, 저기 하늘 색깔로 표시한 문장이니까요. 잘 체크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해설 강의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미롭게도요, 뉴스미디어나 아니면 대중문화들이요, alerting, 그러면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죠. 주의를 환기시키고 있다라는 거죠. 누구를, the public, 대중들을 어디로요? 아주 과열되어진 대화요. 대시하는 역할은 뭘까요? 그죠? 앞에 걸 꾸며주는 주격관계 대명사예요. Underway, 그럼 진행 중인 거예요. 그러면은 뜨거운 열기가 진행 중인 어떤 담론으로 대중들의 관심을 환기시킨다는 거예요. 근데 뭐에 대한 거냐면 무엇일 것 같은가, 우리의 near future, 가까운 미래가 might become, 어떻게 되어질지, 그지? 어떤 모습일지, 무엇일지에 대해서. 그래서 what이 여기 있고요. 간접 의문문이 됐어요. what이 나오면은 부족해야 되니까 보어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near future예요. nearly는 안 된다라는 거, 그죠? 거의가 아니라 가까운 미래니까요. 넘어갈게요. daily, 그리고 매일의 miraculous, 아주 뭐 기적과 같은 과학적인 예측들, 그리고 돌파구들인데요. 대시하는 역할이 뭘까요? 그렇죠. 여기까지 묶을게요. 그냥 한때는 여러분 과학소설의 주제에 지나지 않았던 것들이요. 그러한 것들이 발표되어지고 있죠. 뭐로요? 진실, 현실로서요. 여러분 예전에는 뭐 KTX라든지, 지금 엄청 빨리 가죠? 예전에 서울, 부산 가려면 자동차로 정말 오래오래 명절 대란을 겪기도 했고, 그리고 기차도 엄청 느렸어요. 그죠? 4시간 뭐 이렇게 걸렸는데 지금은 1시간 반이면 내려갈 수 있고요. 그죠? 그래서 뭐 이런 거라든지, 여러 가지 과학 소설에나 나올 것 같은 여러 가지 예측과 돌파구들이 지금은 발표되고 있다는 거예요. 현실로서요. 그래서 이러한 각각의 announcement 이러면은 순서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겠네요. 그죠?
각각의 새로운 발표들은요, trigger, 야기하게 됩니다. 희망과, 그 다음에 희망과 동시에 뭐도 불러일으키겠어요? 그쵸? 어머, 무서워. 두려움도요. 그리고 guarantee 할 수 있대요. 병렬되어지네요. 뭘 보증할까요? 토론이 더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 사이에? 여러 전문가들이겠죠. 인도주의자, 이익추구자, 법률 전문가, 윤리학자, 정치인, 뭐 일반 대중 등등이요. 그죠? 뭐 그냥 이렇게 꾸며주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중요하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럼 이제 중요한 문장이 정말 나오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과학과 누가 콜라보하는 거냐면 예술이요. 과학과 예술의 협력은요, could have important role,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대요. 진행되어지고 있는 탐구에서요. Creating, 여기서 ing가 하는 역할은 뭘까요? 그렇죠. 분사 구문이에요. 이미지를 만들어내면서 어떤 이미지다? 주격관계대명사죠. 모양을 준대요. 어디에요? 추상적이고 complex, 복잡한 개념이에요. 여러분 그냥 과학을 생각할 때 굉장히 과학의 개념, 뭐 줄기세포, 배아세포, 예를 들어 뭐 유전자 이런 것들 생각해보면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요. 추상적이기도 하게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몇몇 사람들한테는요. 그걸 조금 더 specific, 아니, 되게 이제 구체적으로 표현해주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반대로 뭐 specific이라든지 complex는 복잡한 거니까요. 뭐 complicated 이런 것도 복잡한 거죠. 아니면 단순한 simple이라고도 바꿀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단어들 확인 부탁드릴게요. 자, 중요한 문장이었어요. 그러면 즉 과학과 예술이 콜라보를 해가지고 과학의 어려운 측면, 추상적인 측면들을 좀 더 간단하고 명확하게 제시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구나. 정답이었습니다. 그래서 5번이죠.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서 또 해석을 해볼게요. Working with new language and image. 자, 언어와 어떤 이미지랑 working, 작업을 하면서 분사구문이에요. They는 누구를 받는 걸까요? 그래요. 앞문장에 있었던 여러분, Science and Art Collaboration이에요. Science와 Art의 collaboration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들이 raise question, 그러면은 rise로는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ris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못 와요. 그래서 질문을 불러일으킨다. 뭐에 대해서? 사회적이고 문화적이고 뭐 생태학적이고 경제적이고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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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의에 대해서요. 그죠? 과학의 어떤 돌파구, 획기적인 발전에 여러 가지 측면이 있을 수 있잖아요. 사회적인 함의라든지 문화적인 함의라든지 뭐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끼칠 건지, 경제적으로는 윤리적으로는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예술가들의 작품인데 어떤 예술가냐면요. 과학에 의해서 정보를 부여받은 예술가들의 작품들은요. 조사해요. 이슈를요. 괜찮나요? 그 다음에 concerns, 어떤 관심사들도 조사해요. 근데 뭐에 의해서 야기되어진 거냐면 어떤 자연을 우리가 수정하잖아요. 과학을 하다 보면은 뭐 유전자 조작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provide는 누구랑 병렬? investigate랑 병렬이겠다. 또 제공해줘요. Provide A with B예요. 대중들에게 기회를 제공해준대요. 뭐 할 기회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겠네요. 더 집중할 수 있는 기회예요. 어디에요? 발전해요. 과학의 발전이에요. 요 두 번째 to는 또 뭐랑 병렬일까요? 그렇습니다. 얘랑 병렬이겠네요. 첫 번째는 집중할 수 있는 기회, 두 번째는 고려, 숙고할 수 있는 기회예요. 어떤 경계에 대해서 뭐와 뭐 사이에 인간의 상상과 과학 사이의 경계를 생각해 볼 수 있게끔 하는 기회를 제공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다? 과학 지식을 익숙하게 한 여러 예술가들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한테 줄 수 있는, 해줄 수 있는 역할들, 여러 가지 관심사나 이슈에 대해서 조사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생각해 볼 기회라든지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는 거죠. 괜찮나요? 그렇습니다. 자, they도 또한 여기서도 순서 문제 나올 수 있겠어요. 그들은 고려한다. 여기서 they는 누굴 얘기하는 거냐면요. 앞쪽에 있는 작품들을 받아주면 될 것 같네요. Works of many artists. 그죠? 이 작품들은 뭐를 고려하냐면 어떻게 우리가 만드는지 간접 의문문이네요. 자연을 뭐 하기 위해서, 우리의 욕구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이네요. 뭐 하면서 ing들이 계속 나와요, 여러분. 여기서 ing들이 하는 역할이 뭘까요? 분사구문입니다. 맞아요. 뭐 하면서 유전적인 구성을 바꾸면서 그 다음에 변경하면서 from A to B 인가요? 아니네요. Form이었네요. 미안해요. 변경하면서, 그죠? 형태나 생산성을 동물들의 혹은 다른 유기체들의 생산성이나 형태를 변경하면서, 그죠? 뭐 유전자 변형, 동물이라든지 이러한 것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예제가 되겠어요. 그래서 다시 얘기를 해드리자면 여러 이 아티스트들의 작품이요. 우리가 우리의 수요나 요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자연에 어떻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뭐 과학적으로겠죠. 뭐 예를 들어서 유전자를 구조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동물이나 유기체들의 생산성이라든지 형태 같은 것을 변경하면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게끔 해준다는. 괜찮을까요? 네, 그래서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